안녕하세요, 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신기한 제보를 받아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무엇이냐면 이렇게 저한테 짱구 전화번호가 있다고 짱구한테 전화를 해보라고 제보를 해주셔가지고 한번 짱구한테 제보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짱구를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진짜 지금 설레는데요. 이게 1655로 전화하면은 짱구가 받는다고 하는데 그래서 뭐지 하고 알아보던 중에 웃긴 이야기를 해주는 전화번호도 있고 귀신 얘기를 해주는 전화번호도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거기다가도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 귀신은 조금 무서운데 그래도 궁금하니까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짱구한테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1655. 아! 과연 진짜 받을.
전화번호하고요. 우물정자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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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어?
신규봉이 전화번호하고요. 우물정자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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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이거 그냥 그거 같아요. 그 공중전화에서 돈 없을 때 1541이나 0817로 해가지고 전화하는 약간 그런 거 같은데. 아 뭐야, 약간 짱구랑 전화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에이, 짱구는 조금 시시하다. 웃긴 이야기를 들려주는 번호도 있다고 하니까 웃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웃긴 이야기 번호는 1644-0337입니다.
맹구가 학원이 끝나고 길을 걸어가고 있.
<laughs> 뭐야?
집에 가는 길에 갑자기 방구가 너무 마려웠던 맹구. 창피했던 맹구는
<laughs>
정신이 멍해진다.
뒤쪽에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한 후 참지 못한 나머지 걸어가면서 발이 땅에 닿을 때마다 방구를 조금씩 퉁퉁 귀면서 걸어가는데 멈추지 않는 방구에 좀 오래 걸었다 싶을 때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한 꼬마가 엄마에게 말했다.
엄마, 나도 저 소리나는 뽁뽁이 신발 사줘.
뭐야 이게? <laughs> 돈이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1분에서 딱 끊었는데 민구의 방구 스토리를 들려줬습니다. 막 궁금증을 유발하면서 계속 돈이 나가게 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하마터면 돈이 엄청 많이 나갈 뻔했습니다. 여러분 또 웃긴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한 1분 정도만 딱 하고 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돈이 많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많이 웃기진 않아요. 그냥 민구의 방구 스토리? 이런 스토리가 여러 정도 있을 것 같은? 그냥 웃긴 이야기들은 인터넷에 웃긴 이야기 쳐가지고 보는 게 돈도 안 들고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귀신과 통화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지금 오늘 비도 오고 해서 좀 무서운데 오, 해보도록 할게요. 귀신 번호가 있대요. 1644-6660인데 좀 무섭긴 한데 해보겠습니다. 너무 무서워. 이거 조금
소미는 초등학교 3학년이었다. 소미의 학교는 오래된 아파트 안에 둘러싸여 있었다. 소미의 선생님은 그 오래된 건물 안에 들어가지 말라고 하셨다. 하긴 그 아파트 안에는 아무도 없는 빈집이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채 소미는 호기심이 생겨서 아무도 없는 밤에 그 아파트에 들어가 보았다. 소미는 약간 무서웠지만 후레쉬를 켜고 살펴보았다. 한 집을 선택해서 그 집 안으로 들어가 보았다. 그 안에는 예쁘게 생긴 분홍 의자가 있었다. 수미는 너무나 예뻐서 가지고 왔다. 수미는 그 의자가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의자에서 책을 읽다가 자기도 하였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눈을 뜨고 일어난 수미에게 아주 비극적인 일이 일어났다. 그것은 수미의 부모님이 갑자기 돌아가신 것이었다. 뜻밖의 부모님의 죽음으로 슬픈 수미는 계속 슬퍼하다가 다음날 밤에도 그 의자에서 자고 말았다.
무서워.
그런데 그 다음 날 이제는 수미의 동생마저 죽고 말았다. 수미는 또다시 슬픈 마음으로 그 의자에서 울다가 자고 말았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다. 수미는 눈이 하얗게 뜬 채로 죽고 말았다. 그때 의자 아래서 들려오는 말.
이건 내 의자란 말이야.
마지막 목소리 너무 무서워. 오! 무서운 이야기를 잘 못 듣는데 오, 전화로 이렇게 오니 더 무서운 것 같아요. 계속 궁금해서 듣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1분을 넘게 한 2분 정도 들은 것 같은데 조금 무섭다. 근데 다행히도 귀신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뭐지? 로봇 목소리가 나와서 뭐지 했는데 인터넷에는 귀신과 통화하는 거라고 나와 있어가지고 진짜 귀신이랑 통화하는 줄 알았는데 귀신 전화는 아니고 그냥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주는 전화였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했던 거는 짱구는 그냥 collect call 전화였고, 두 번째 웃긴 이야기는 그냥 막 방구 이야기 이런 해주는 웃긴 이야기였고, 세 번째 귀신 통화는 그거는 무서운 이야기를 해주는 전화였습니다.
조금 비도 오고 계속 후유증이 조금 남을 것 같아요. 진짜 무서운 거를 못 보고 무서운 이야기 못 들어가지고 여러분은 웬만하면은 무서운 걸 잘 못하면은 전화를 안 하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돈도 많이 들고 그냥 인터넷에 찾아가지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진짜 막 통화를 하는 그런 신기한 전화번호를 안다면 밑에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럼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엉뚱한 주제를 밑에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봐요. 안녕! 잠깐! 오늘의 영상 편지의 주인공은 라임 은하님. 요즘 감기 많이 걸리던데 신별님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 어제는 좀 따뜻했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 정말 가을이 오는 것처럼 날씨가 엄청 추워진 것 같아요. 오늘따라 정말 더 춥더라고요. 그리고 제 주위에도 감기 걸린 분들이 많은데 감기 걸릴 수도 있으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